어, 우리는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 이십오 장 한 장 한 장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더욱더 재미있는, 예, 또, 어, 그러한 사건들을 접하게 되고 더욱더 또 깊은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어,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는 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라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내가 너로 말미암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보다 많은 모래알같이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 라고 우리는 약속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십구 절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하고 뒤에 뭐 어떻게 따라야 됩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쭉 나가야 돼요. 근데 족보가 좀 이상해요. 이것은 분명 이삭의 족보이긴 한데 아브라함이 이삭까지 낳은 건 알겠어요. 그런데 이삭이 누굴 낳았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예, 이삭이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았고, 예, 이십일 절 안타깝게도 이러한 말이, 어, 또 이렇게 따라와요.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그래요. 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한대요. 그 지금 리브가를 누가 데리고 왔는데요? 예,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데리고 왔거든요. 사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약속을 기억했다면 엘리에셀은 다른 건 안 보고 뭘 봤어야 됩니까? 이 가족이 자녀를 잘 낳냐 그렇지 않냐가 첫 번째 우선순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에셀은 이 여인이 불임의 여인인지 아닌지 물어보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가자. 왜요? 어, 짐승에게, 어, 짐승에게 물을 먹여줬고 보니까 물을 일 톤을 떠왔다고요. 예, 일 톤 몇 시간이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예, 백 리터를 마시는 그 낙타 열 마리를 먹였다고요. 우물까지. 아, 이 정도 하체라면 뭐 거뜬하겠지라고 했나 봐요. 자, 그런데 아무튼 엘리에셀이 확인하지 못하고 왔었어요. 뭐 확인할 수도 없었겠지요. 예, 아이를 잘 낳냐 못 낳냐. 하지만 그의 형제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이 집안이 지금 형제가 몇이요, 어머니는 아이를 며칠 낳았어, 막 이런 거 확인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확인하지 아니하고 아무튼 데리고 왔어요. 문제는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과 눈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 달라 보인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은 너를 통하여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하여 많은 민족을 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지금 며느리를 맞았는데 이 아이를 낳지 못해요.
그리고 그 아들 야곱이 사랑했던 며느리도 아이를 낳지 못해요. 라헬. 라헬 맞죠? 아, 저 맨날 라헬과 레아가 헷갈려가지고. 라헬이 아이를 낳지 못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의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많은 자손을 약속하시고 이렇게 불임의 여인들을 며느리로 맞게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저는 이를 통해서 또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이 광야길과 같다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것. 딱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태를 막으시면 하나님의 약속에 한 걸음도 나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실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뜻과 하나님의 약속을 나의 욕심과 나의 계획과 나의 능력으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어디에 있습니까? 백 퍼센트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백 퍼센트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한 명 한 명 자녀를 낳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참 신기해요. 우리의, 우리 특새의 주제는 분명 광야길이고, 예수님께서 사십 일 광야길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특새를 기획했는데, 하나님은 본문 말씀을 창세기 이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는지에 대해서 정말 그 광야길과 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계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다시 이십일 절 말씀으로 돌아와요. 그러면 아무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합니다. 자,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해 여호와께 간구한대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을 하였다. 그래요. 자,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요한 대목이 있는데, 자, 지금 임신하지 못하는 건 누굽니까? 아내 리브가예요. 그런데 그, 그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뭐 합니까? 여호와께 간구를 해요. 누가 간구합니까? 예? 예. 이삭이 간구해요. 이게 바로 가족이에요. 이 여인의 약점을 채워주는 건 남편이라고요. 원래 이럴 때 우레와 같은 아멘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남편들이 아멘, 이렇게 아멘. 한번 이 대목, 자, 우리의 아내의 약점을 채워주는 건 남편이 돼야 돼요. 아멘, 아멘. 어, 아내가 더욱더 크게 아멘을 해야죠. 우리 남편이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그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는 게 누구 탓입니까?
모든 원망과 탓을 아내에게 해야 될 분위기잖아요. 아내에게 뭐라고 했겠습니까? 야야, 우리 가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아브라함을 택하여 약속하신 건 바로 정말 많은 자손과 아이를 낳는 거야. 야, 네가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안 돼. 일 년이 지나고, 야, 이런 식으로 아이를 못 낳으면 안 돼. 일 년이 지나고 한 오 년 정도 지나면 예, 그, 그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옛 어른들이 그랬잖아요. 막 천 년 전의 이야기가 아니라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뭐 눈으로 보진 못했지만 저희 부모님 세대까지만 해도 그런 분이 계시다고 이렇게 들었어요. 근데 그 할아버지 때에는 그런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백 년 전만 해도 아이를 낳지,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들을 낳지 못하면 그랬었다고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이러한 약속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아내를 탓하고 원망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면 그 약속을 이루어내지 못함이 아내 탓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기도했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이 되는지 몰라요. 우리의 가정도 서로의 약점을 위해서 서로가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더 은혜가 되는 대목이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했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어요. 여호와께서 몇 년 동안 여호와께 몇 년 동안 간구한지 아십니까? 예, 이십 년. 감사합니다. 이십 년. 어디 나오냐면, 아, 예, 예, 서, 선물은 없습니다. 예, 그래도 감사합니다. 자, 어, 어디에 나오냐면 그 밑에 이삭의 나이가 나와요. 이십육 절에 보면 후에 나온 아우는 손에서 에서의 발꿈치를 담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했는데 리브가가 그를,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몇 세? 육십 세였더라. 자, 그러면 이삭이, 이삭이 이십 년 동안 기도를 했을까요? 이십 년째 되어서 기도했을까요? 이십 년 동안 기도했겠죠. 근거는요? 애가 언제 생길 줄 알고 기도를 멈춥니까? 왜? 아이가 몇 년 뒤에 나올 줄 알고 기도를 멈췄겠어요? 에서와 아, 이삭과 리브가의 기도 제목, 올해 기도 제목 뭐겠습니까? 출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열심히. 일 년이 지났어요. 십 년이 지났어요. 십일 년째 기도의 제목 뭐겠습니까? 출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원합니다. 언제까지요? 아, 이십 년이 아니죠. 언제까지요? 날 때까지요. 왜요? 이삭이 여태까지 들었던 건, 야, 네 아버지는 야 하나님한테 약속받고 백 살 때 아이를 낳았다. 아마 백 살을 목표로 기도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십 년이 뭐야? 삼십 년이든 사십 년이든 하나님께서 주실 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하자. 이게 기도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남편의 어떠한 문제를 위해, 아내의 어떤 문제를 위해 여러분 한 이십 년은 기도하셨습니까? 한 가지를 놓고? 예? 그래서 계속 포기해 가십니까? 아니면 확신이 점점 커져가고 계십니까? 아멘입니까? 횟수가 더해질수록. 그러면 여러분, 리브가의 불임은 축복의 통로입니까? 지지리도 운이 없는 겁니까? 여러분, 그러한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서 아멘이 안 나올 줄 알고요. <laughs> 자, 여러분, 리브가의 불임의 소식은 인간적으로 봤을 때 그거는 저주이지요. 하필 왜 이러한 며느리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그 놀랍고 위대한 언약을 막냐고. 분명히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너는 아이를 낳지 못하면 그건 잘못된 거라고 이야기를 해야 인간적으로는 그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삭은 그의 아내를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혹시 나를 기도케 하는 사건, 혹시 나를 기도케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은 축복의 통로입니까? 운이 지지리도 없는 겁니까? 축복의 통로로 보여지시지요? 원래 이 같은, 같은 우레와 같은 아멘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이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나로 하여금 기도케 하는 것, 나로 하여금 기도케 하는 것, 그것은 저주와 심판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여주고 증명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제가 반대로 생각해 봤어요. 리브가가 아이를 막 뿅뿅뿅뿅뿅 잘랐다고 칩시다. 이삭이 이렇게 기도했겠습니까? 어떠한 문제와 사건을 두고 이십 년간 붙잡, 붙들려서 그것에 위해서 기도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려움을 허락하시는 이유 무엇 때문이죠? 예? 예. 하나님과 친밀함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여러분, 그럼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이삭에게 응답을 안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응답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힌트, 아버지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삭에게 응답을 안 했다 일 번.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삭에게 응답을 해주셨다 이 번. 하나, 둘, 셋. 어떤 응답을 해주셨습니까?
기다리라는 응답을 하셨겠지요. 이삭아 기다려라. 이삭아 기다려라. 아마 그런 응답이 없었다면 다른 여자 데리고 왔을지도 몰라요. 누구처럼? 아버지처럼요. 근데 이삭은 기다려요. 이십 년을. 때로는 하나님의 응답의 일환이 기다림일 수도 있어요. 내가 정해놓은 뜻과 내가 정해놓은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십 년간 포기치 않았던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계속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증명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실지라도 여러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이십 년 동안 내 마음을 바꾸지 않는 구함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 시와 그 때가 분명히 나의 때와는 다를 뿐이지 이십 년이 지나도 나의 마음속에 떠나지 않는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증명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십 년 동안 포기치 않았던 기도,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내서 하나님의 뜻이 그의 삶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포기치 않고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외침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동하여 아버지의 하나님의 간구를 들으시는, 응답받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자, 그렇게 기도해서 얻은 아들. 자, 이십이 절. 아, 더욱더 놀라운 이야기가 이어져요. 그 아들들의 그의 태 속에서 뭘 합니까? 서로 싸운대요. 지금 어떻게 해서 얻은 아들인데요? 기도해서 얻은 아들, 아들. 싸움도 화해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기도해서 얻은 아들들이 뱃속에서부터 싸워요. 또 다른 기도 제목거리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모든 근심, 걱정, 염려가 사라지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하나님의 행하심과 우리의 계획은 다소 다를 수 있어요. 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서 얻은 아내도 싸울 수 있습니다. 그 지극히 정상입니다. 자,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싸우는지라 헉, 막 이것들이 막, 막 치고받고 싸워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아무튼 분명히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움츠리고 있거든요. 특히 쌍둥이는 더 그렇거든요. 더 좁아가지고 아 좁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것들은 막 밀고 막 잡고 막 그래요. 내가 먼저 갈 거야 막 그러면서 이게 그, 그 형의 뒷다리를 또 잡, 막 발꿈치를 빡 응애 막 엄청나요. 아무튼 뱃속에서부터 얘네들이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그럴 때 어, 분명히 나 기도해서 얻었는데 어, 기도해서 얻은 아이가 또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 싸움을 알고 리브가가 어떻게 합니까? 이십이 절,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나의 삶에 어찌할꼬의 사건이 또 하나 열렸어요. 아이를 낳은 것도 아닌데 낳기 전부터 뱃속에서 싸우고 있어요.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모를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러분, 나의 삶의 어찌할꼬의 사건 속에 항상 여호와께 가서 묻자온대, 여호와께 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가 막 설교해요. 야, 니들 이렇게 어, 십자가 예수님을 니들이 막 못 박았잖아. 막 예수님 죽었다 부활하시니까 니들이 못 박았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찌할꼬 그래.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회개하고 침례받고 성령의 삶을 살아라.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찌할꼬의 사건은 항상 하나님께 가져가서 하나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내가 그 어찌할꼬를, 어찌할꼬를 해소할 수 있겠습니까? 그 어찌할꼬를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해결하실 분도 하나님이 되시니 항상 하나님께 나아가 물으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그러한 하나님과 소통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제가 앞서 광고해 드린 대로 다음 주에 아주 정말 정말 어렵지만 중요한 난제를 하나 풀 거예요. 그 난제를 풀기 위해선 여러분 이십삼 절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오늘은 안 할 거예요. 다음 주 한 언제쯤, 예, 목요일쯤 풀 거예요. 자, 자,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들의, 그에게 이르시되, 자, 내가 어찌할꼬 하고 주님께 물으니까 주님께서는 뭐 하십니까? 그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세요. 주님께서 응답하셨어요. 자, 두 국민이 너의 태중에 있구나. 자, 두 명의 아이가 있는 게 아니라 두 국민이 태중에 있대요. 그래서 두 민족이 너희의 복중에서 나뉠 거야 라고 하면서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자, 이 족속은 어디고 저 족속은 어딥니까? 그 뒤에 따라 나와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자, 내가 하나님께 어찌할꼬 라고 기도했던 이 기도와 하나님이 그에 대한 응답이에요. 이것은 지금 당장 이루어지는 건 그냥 뱃속의 아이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 한마디의 응답, 태 속에서 있었던 한마디의 응답이 앞으로 어떠한 역사를 이루어 가게 될지 여러분 이거 눈여겨보시고 다음 주 특새 때 이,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 사람들은 다 잊어버려도 우리는 잊지 말고 이것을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넘어갈게요. 자, 이십오 절. 그래서 아이를 낳는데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고 했대요. 붉고, 어, 몸이 붉어요. 전신이 털옷 같아서. 예, 어, 전신이 털옷 같아서 어, 양 같았어요. 어, 에서는 굉장히 어, 예, 예, 좀 뭔가 어, 엄마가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 저는 싶어요.
생각해보세요. 나중에 알잖아요. 야곱 몸에 짐승의 옷을 이렇게 입혀가지고 어디 보자 딱 만졌는데 음, 에서로구나. 아니 어떻게 사람의 털이 아무리 많아도 그렇지 이 짐승 같을 수 있겠습니까? 짐승은 굉장히 뻣뻣하고 양을 붙이면 굉장히, 여러분 양 만져봤습니까? 아우 그거 아우 다가가기도 힘들어요. 그 냄새가 나가지고. 근데 그거를 붙인들 딱 만져보고 음, 에서구나. 여러분 아마 진짜 쌍둥이를 낳는데 아니 깜짝이야. 어, 이게 내, 내 뱃속에서 아마 이랬을 것 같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야, 그 이삭이 에서를 더 사랑했나 아무튼 혼자 생각해봤습니다. 자, 아무튼 네, 에서라고 했고 그 발꿈치를 잡고 나온 게 야곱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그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났고, 자, 어, 한 가지 또 밑에 있는 중요한 사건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제 에서는 그 그 들짐승이 되어, 아, 들짐승이 되면 안 되죠. 들짐승을 잡아오는 사냥꾼이 되었고, 야곱은 집에서 예, 살림꾼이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삼십 절 야곱에게 이르되, 지금 야곱이 이십구 절부터 볼까요? 야곱이 죽을 썼어요. 에서가 들에서 이제 사냥하고 돌아오니까 얼마나 심히 피곤하겠습니까? 아, 배고파. 아, 나 죽네, 나 죽네 하고 있는데 어, 얄밉게도 야곱은 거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예, 죽을 쓰고 있어요. 냄새 풍풍 풍기고요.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이걸 혼자 먹을까? 장자에 팔아 먹을까? 막 그러고 막 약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 절 야곱에게 이르되, 야, 내가 피곤하니까 그 붉은 것을 나에게 먹이라 그래요. 여러분, 어, 에서가 야곱이 끓인 건 팥죽이 아닙니다. 명확히 하십시오. 예, 선지국일지 몰라요. 짐승을 잡아와서 붉은 걸 끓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저 옛날에 침례신학대학교 권위적인 구약학 교수님, 어, 지금은 아마 돌아가셨지 않아 싶은데 아무튼 할아버지 막 맨날 진짜 평생 구약을 연구하신 분이 우리한테 어, 선지국이라 그랬어요. <laughs> 팥죽이 아니라고 너희는 다 속고 있다고. 아무튼 그 붉은 것을 내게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 되었고, 밑에 도움말을 보니까 에돔은 어, 붉다는 뜻에서 에서의 별명이자 결국 나중에 그의 후손을 가리키게 되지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삼십일 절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형, 그럼 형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아라. 그러니까 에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야, 내가 지금 죽게 된 판국에 장자의 명분이 무엇이 나에게 유익하겠냐 그래요. 자, 그러면 에서는 뭐보다 뭐가 귀중합니까? 장자의 명분보다 죽음이 더 귀한 거예요. 야곱은요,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도망가요. 야곱은 뭐가 더 중요합니까? 내가 죽으면 죽더라도 장자의 명분이 더 필요했던 거예요.
무엇이 옳을까요? 우리는 너무 답을 알고 있나요? 여러분, 장자의 명분은 살았을 때, 예, 에서에게 있었을 때는, 에서가 봤을 땐 아버지에게 받을 유산 분깃만 생각했나 봐요. 장자의 축복권은 단지 거기서, 거기에 있지 않은데, 그 영적인 축복은, 그것은 세상 모든 모든 걸 다 팔아서 그 보물을 건질 만큼 귀중한 것인데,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에서는 육적인 사람이었지 영적인 사람이 아니었다는 사실을요. 그러니 그 하나님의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으로부터 내려오던 그 영적인 계보와 영적인 축복을 버리고 내 육적인 삶을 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육의 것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이렇게 반쪽짜리 미련한 사람이 될지 모릅니다. 뒤늦게 깨닫잖아요. 내가 장자의 명분을 빼앗겼구나. 그때도 이렇게 말해야 돼요. 야, 나 먹고 살만하니까 어, 가서 행복하게 살아. 이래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 무엇인지를 깨달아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에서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눈에 보여지는 그냥 그런 유산만 우리가 바라고 눈에 보여지는 축복만 바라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그 영적인 어, 유산을 위해서, 영적인 명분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자리에 함께 예배드리는, 또 영상을 통해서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정말 육적인 유산만 물려받길 원하는 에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유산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야곱이 되길 소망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 더욱더 큰 그런 영적인 계보를 이어가고 영적인 축복을 받게 될지 우리는 호시탐탐 그때와 시를 누리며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모든 문제와 모든 역경을 하나님과 기도와 소통함으로 우리가 이루어갈 수 있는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